어, 어디로 패?
셋둘 하나 해줘, 셋둘 하나 해줘.
내가 열어 하면 열어 그냥.
아,
열어. 열어. 야이씨! 안돼!
야 저거.
야, 일 층이다.
그쪽 쭉 가면 금고 있어. 그쪽 말고 반대로 달려. 혁준아, 오른쪽 방에 그거야. 금고방이야.
나 쏘, 사플 또 한대? 오!
약해야 돼?
안 해도 돼. 달려!
거기 금고 있어 뒤에.
어디야? 금고. 어, 여기 있다.
이게 털렸다.
금고가 털렸다고?
이쪽 방.
어.
문 다 열려있어.
어, 핑 개튀어 갑자기 프레임.
와, 미쳤다.
개 떨어져. 뭐 먹었어?
어? 아니, 아니. 샷건 있어, 샷건.
이거 잡어.
나이스. 피엠씨인 것 같은데?
삼십 발짜리는 계속 이거 해야 돼.
야, 우리 바로 옆방이 그거다. 흑인.
갈까, 갈까?
어, 바로 옆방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 너 근접전사잖아, 동일아. 흑인 어제 기억나지?
네?
연철이, 연철이.
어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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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포지션 잡자.
어.
오른쪽 기울이기 하고 저기 탈출방 들어가는 거 봐주면 돼. 그리고 흑인 어제 먹었던 자리. 벽 붙어서.
나 여기, 여긴가?
박스 쪽, 어, 박스 쪽. 근데 좀만 앞으로.
여기서 이건가?
어, 그치. 좀만 앞으로. 그쪽 각 안 나오게.
그냥 상자 위로 올라가. 그거 안 되나?
아니, 여기 이 방을 봐야 돼, 이 방. 어?
너무 흑인 너무 개알진데?
아니야. 각 안 나와. 어, 각 안 나와, 이러면.
됐어.
저 정면 방은 내가 봐주고 있어. 아, 이거 닫어. 아씨.
누구야?
누가 들었다 나갔는데?
어, 흑, 흑, 흑,
왜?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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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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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없는데?
구라야.
아이씨,
좀 멀리 있다.
잠깐만. 우리 탈출구.
어? 발소리, 발소리 들렸다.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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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아, 오케이.
철판 나야. 야, 흑인.
아,
어제 했던 이 분. 동렬아, 이 분 되면 이 층 까마귀 집 타러 갈 거야.
아, 바로 앞.
뛰어서.
야, 한 명 지나갔다.
오케이.
에?
탈출구?
오른쪽, 오른쪽 하나, 아니, 이쪽으로 지나갔어.
왜 안 쐈어?
나 잠깐 그 기울였다가 다시 봤는데 뭔가 지나갔어.
이렇게 갔다고? 탈출방으로?
아니, 이렇게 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탈출방 존버 있었나 보다, 그러면.
발소리 한 번?
이 그 연기 나는 데가 용광로가 이, 이거야?
탈출구.
아,
내가 찍어놓은데 탈출. 바로 오른쪽이야. 아,
그 탈출방 움직이는 것만 봐주면 돼. 동렬이가. 네가 놓쳐도 내 쪽에서 문 열면 바로 보이거든?
진짜 호박이야?
응.
대단하다, 씨발.
뒤졌으면 좋겠다.
수탄 갈까?
오, 사클 갑반데?
화염병 가도 돼.
이거 근데 수리하면은 안 될 수도 있어. 못 팔 수도 있어.
어, 못 팔아. 어. 약, 약, 흑인 뚝배기는 몇이, 몇이었냐?
삼십오를 넘어야 되거든. 근데 사십일밖에 안 남았어. 사렙, 사렙 쪽.
아이씨. 아, 오클뚝 안 나오냐, 애들? 헤드셋 떼는 거? 아이씨. 답답해, 개구리 뚝배기. 이거 내구도 많이 깎여서 팔지도 못해.
A few moments later.
수술해야 돼, 흑인?
아니,
온다!
아니 없는데?
술탄!
탈출방 쪽이지, 동일아.
아니, 어, 그, 지- 그로 지나갔어. 계속.
탈출방 앞쪽? 내 쪽 붙었다? 하나 잡았고.
쳤어?
하나, 문 한 번만 더 봐줘.
알았어. 문?
어, 문 들어오는 것만 봐줘.
알았어.
나 수술해야 되거든?
이별아, 우유 먹으면 안 돼 지금.
발소리 뭐야?
폭.
방귀 죽었는데?
안 죽었어. 문 닫아놔서 폭 안 떠져 이거. 그냥 들어오는 것만 봐줘.
오케이.
쟤네 하나 눕혀놔서 진행 빨리 못해.
죽어, 죽였어, 아예.
어, 하나 죽였어. 지금 안에 죽어있잖아 하나. 야, 흑인 문 닫아.
문 닫혀 있는데?
아, 오케이, good, 잘했어. 얘네 위치 정확하게 몰라 우리. 야, 왔다 앞에까지. 문 열면 바로 보여 거기.
응.
진통제 미리 먹어놔.
응,
폭? 우리 있던 방 그쪽 위치 생각하나 보다.
다 가봤어?
어, 다 감았어. 잠깐만. 동이야, 그쪽 봐줘. 조금만 붙어서 봐주라 상자에. 수류탄 계속 간다. 연막. 여기 나 샷 교환 할 거거든?
응.
백업 할 줄 준비. 어우 씨, 야, 수류탄 들어올 뻔했다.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
내가 많이 맞춘 것 같거든?
어, good good. 하나?
가다. 뒤져.
한 마리 더 있다.
어.
나 일단 감는다.
나도 피만 빨면 돼. 이거 수류탄 못 들게 내가 그거 해줄게. 바로 앞 사운드.
나 총알이 없어. 수술할게요. 이 새끼 덤덤인가 보구나. 근데 팔을 노렸어.
동일 문 열리면 바로 닫아버려 그냥.
여기?
어. 거기 열리면 내가 위험해.
아, 알았어. 수류탄 못 던지게 다들 하는 거지?
어. 이거 분배해줄게 템.
발소리 들린다?
어.
우유 누가 먹냐?
흑인.
나, 나 아님.
아, 진짜야? 아니야.
맞음.
아씨.
구구대거 총 써. 좀
그게 낫겠지?
바닥에 떨궈놨거든 여기? 총?
밖에 있어. 소리 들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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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우리 쪽인 것 같아. 광규.
어. 그쪽 방 들어왔을 거야 지금.
아, 다리 아파.
쬐고 있네. 그러면은 저쪽에.
열었고? Scav. 문 닫아줄게.
아이, 탄 아까워.
어, 닫아줄게.
에이케이 탄이 필요한데?
나 에, 어, 에이케이, 에이케이 백이 탄 필요한데.
야, 야, 야. 아, 에이케이 백이? 백이 탄은 없는데?
오사오 그거든. 오사오사오. 오육사오인가? 얘한테 있을 것 같아.
아까 광규가 밑에 총 떨어져 놨다며.
어, 칠사엔 여기 아, 있어. 거기. 내가 갖다 줄게.
네, 발소리.
그냥 가만히 있어. 어. 거기 그냥 문만 닫아줘 계속.
아, 스킵.
어, 어.
아,
흑인, 야, 이거라도 일단 써. 팔이거든? 아, 야, 이거 써라 흑인. 여기 탄. 탄창도 있어. 음, 팔 내가 챙길게 그냥.
좀 배낭에 있는 에이케이 저 탄창 위로 올려놔.
아,
어, 동률아 내가 봐줄게. 너 파밍해 이제. 뒤로 가. 어.
어, 무서워, 씨.
레이저 꺼라.
네.
그냥 바닥에 떨군템 보면서 먹는 게 나을 거야.
어, 그러고 있어.
응. 아, 째고 있을 것 같은데.
누굴 쐈네. Scav가. Scav를 쏜 거네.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야, 백이 흑인 너 거야?
아니야, 내 거 아니야. 아, 이거 팔 수 있나?
연철이 왔다.
연철.
사클짜리네 이거. 흑인 칠 점 육이 밀리미터 필요하다고?
아, 아니, 아니.
아, 이제 필요 없어?
이제, 이제, 이제 괜찮아.
아, 오케이. 이거 바로 탈출해도 되냐? 너네?
난 상관없어.
나는 해도 돼.
아, 연막 세 개 던지고 탈출 거기로 바로 들어갈게 그냥.
잠깐만 기다려줘. 나 이거 오케이.
아, 지금 말고. 아, 일 분, 일 분 남았을 때? 그쯤?
계속 쪼고 있는 것 같은데?
음, 그런 거 같아. 나 연막 세 개 있거든?
혁준, 비싼 템 빤스에 넣어놔.
나, 그럴까?
야, 백이 얼마짜리냐 그거. 수류탄? 어, 자, 잠깐만.
됐어.
안으로 들어가봐. 문 닫아줄게. 어, 쏘리 쏘리.
나 끝났어.
열렸다.
이쪽.
<laughs>
이쪽 열리면 닫을게.
이렇게 잘랐는데.
닫았어.
씨발.
양쪽 다, 양쪽 다.
닫았어. 닫았어. 다시 닫았어.
잘했다 흑인.
맞, 맞은 것 같은데.
나이스.
야야야, 야, 여기 여기.
닫았어, 닫았어.
오후.
닫았어. 닫았어.
나이스.
야, 흑인 일로 와봐.
응.
내 쪽으로, 나 있는 자리로 가봐. 그리고 문 닫을 생각하고 내가 얘기하면 열어줘.
아, 아,
아, 지금 너무 가깝다.
계속 헉헉대는데 이거. 닫았어.
죽었다.
어?
싸움 났다. 싸움 났다.
<laughs>
반대쪽인 것 같다. 여기서 맞은 것 같거든 지금. 근데 우리 가야 돼.
어디로?
역준, 그 진통제, 진통제. V 눌러서 먹어. V 꾹 눌러서.
V 꼭 눌렀어? 아, 이렇게 하라고?
여긴 문 열어줄 준비해봐. 붙어서.
어디, 여기?
어, 어. 나 수류탄 쿠킹하고 던질 거거든.
한다.
아니야, 거기 말고, 거기 말고. 내 쪽, 내 쪽.
어, 어디로 빼?
셋둘 하나 해줘, 셋둘 하나 해줘.
내가 열어 하면 열어 그냥.
아,
열어. 열어. 야이씨! 안돼! 맞았어 그게?
나 안 맞았어.
어, 야 다행이다. 씨, 문틈에 막혔나 보다. 잠깐만. 여기 던지고 켜지고.
먹고 싶어. 안 되나?
열었는데?
내가 열었어.
먹을 수 있을걸, 이제?
가야 되는데, 우리.
뛰어!
들어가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엎드려! 문 닫아!
야, 일 초라도 하지.
늦은 것 같은데? 아, 늦...
아씨, 까비. 아, 어.
못했어?